지금 이 식당 바로 옆에 그 120 맥두걸 스트리트라는 빌딩이 있는데 이 빌딩이 얼마 전에 거래가 됐어요. 어떤 빌딩인지 한번 살펴보러 왔고요. 그리고 여기 워낙에 좀 젊음의 거리? 맥두걸 스트리트 되게 좀 젊음의 거리예요. 왜냐면 주변에 이제 NYU도 캠퍼스가 여러 곳이 있고 뭐 NYU라든지 이런 특히 NYU 캠퍼스가 한 6, 7개가 있고요. 워싱턴 스퀘어 파크라는 공원도 있고 또 옆에 뭐 한국 분들이 뉴욕에 놀러 오시면은 좀 그래도 한번 가본다는 블루노트라는 재즈 바도 있고 유명한 가수들을 많이 배출한 라이브 밴드 바, 카페와 이런 곳들도 있어서 볼 것도 많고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가 이제 120 맥두걸 스트리트라는 곳인데요. 이 빌딩이 거래된 지가 정말 얼마 안 됐어요. 한 달 정도 됐나? 한 달 정도 됐는데 10.7, 10.7 million에 매각됐으니까 한국 돈으로 한 130억, 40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빌딩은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NYU 옆에 있는 그리니치 빌리지 핵심 상권에서 중심에 위치해 있는 빌딩인데 1층은 보시는 것처럼 이런 retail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7층짜리 빌딩인데 이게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한 24, 25개 정도 유닛에 이제 residential unit으로 되어 있고 스튜디오나 one bed로 구성되어 있는데 한 렌트비는 3,000불에 4,000불 정도로 그렇게 다른 곳에 비해서 특히 비싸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walk-up, 이제 엘리베이터가 없는 빌딩이다 보니까 고층부로 올라갈수록 렌트비가 조금 저렴해지는 경향이 좀 있는데 저는 이게 10.7 million에 거래됐다는 그 레코드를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이 정도의 빌딩이 그 가격밖에 안 되나? 그래서 그 전 거래된 사례를 좀 봤는데 2009년에 여기가 5.3 million에 이제 거래가 됐어요. 그 당시에 이제 2009년이면 지금부터 한 14, 5년 됐죠? 그 정도 됐는데 그때 이제 매입한 이 바이어가 겉에 있는 그 외벽을 좀 손질을 좀 했고요. 칠도 좀 새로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내부 사진들을 보니까 내부도 조금 수리를 좀 했었고, 그리고 3년 정도 보유한 후에 2012년도에 9.5 million에 팔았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3년 만에 거의 한 2배 가까이 가까운 차익을 남겼고, 제가 이 지역에서 이 빌딩이 한 2017년, 18년도에 제 기억으로는 한 17, 18 million의 거래가 한번 나왔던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지금 시장이 워낙에 이 기준금리 자체가 올라가다 보니까 뭐 지금 30년 고정 그 모기지 금리가 7.5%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용 건물을 융자 기간이 끝나서 재융자를 했을 때 기존에 좀 밀려 있거나 아니면은 재융자에 들어가는 비용을 감당을 못하는 이 landlord들이 이제 버티다 버티다가 요새 이제 이런 아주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거래가 되는 빌딩들을 볼 수가 있어요. 사실 10.7에 매입을 했으면 아마 지금 현재 임대 수입 기준으로 봐도 그 연간 수익이 투자금 대비 한 7%, 6% 정도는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최소한. 그래서 아마도 지금 이렇게 싼 가격의 빌딩을 파는 기존 오너들은 정말 정말 울며 겨자 먹기로 팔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이 왼편에 보이는 곳이 워싱턴 스퀘어 파크인데요. 이 공원이 이 주변이 이제 NYU 캠퍼스들로 좀 둘러싸여 있어요. 쌓여 있고 좀 이 그리니치, 여기에 이제 위치한 동네가 그리니치 빌리지, 웨스트 빌리지 이렇게 나눠지는데 이렇게 학교 옆이기도 하고 예전에 이제 게이, 레즈비언 이런 liberal한 그런 운동들이 여기서 좀 역사적으로 많이 일어난 곳이라서 사실 이 공원에 오면은 그런 이 다양한 성을 가진 분들을 좀 볼 수 있고요. 이 학교 근처다 보니까는 주변에 뭐 이렇게 먹을 만한 식당들, 그리고 바, 그리고 뭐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곳들을 참 많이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공원이라서 좀 한적해 보이기는 한데 사실 동쪽으로는 소호, 위쪽으로는 세인트 마크스, 조금 더 올라가면 유니온 스퀘어, 여러 곳으로 좀 많이 이어져 있는 그런 교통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그런 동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빌딩을 주변과 함께 둘러봤는데요. 내부도 좀 보고 싶은 부분이 있었는데 이 20개가 넘는 유닛이 있는 빌딩 안에 공실된 곳이 한 곳도 없다 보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근데 마침 이 인근 소호에 저희가 관리하고 있는 빌딩에 두 개의 유닛이 공실이어서 그곳에 가서 이 비슷한 스펙의 빌딩의 one bedroom, two bedroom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함께 가보도록 하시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소호 초입에 왔어요. 이쪽이 이제 휴스턴 Street이고 여기가 154 Thompson Street이에요. 저희 회사에서 관리하고 있는 빌딩이긴 한데 여기에 one bedroom, two bedroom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1, 2, 3, 4, 5, 6, 6층인데 엘리베이터가 없는 walk-up 빌딩이에요. 그래서 1층에 one bedroom이 있고 2층에 two bedroom이 있는데 3,700불 그리고 two bedroom은 6,100불인데 이 정도 위치에 이런 walk-up 빌딩의 one bed, two bedroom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들어가서 보시죠. 여기가 이제 2층에 들어와서 여기도 엘리베이터는 없는 빌딩이고요. 1층에 one bedroom unit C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문이 거의 닿을 듯 말 듯 하고 열렸는데 여기가 방인 것 같고요. 창은 북쪽으로 나 있고 이게 이제 휴스턴 Street를 보시면 이게 이제 앞에가 휴스턴 Street이고 여기가 방인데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침대 하나 정도 들어가고 이제 조그만 책상 딱 맨하탄에 있는 딱 one bedroom 사이즈인 것 같고요. 그리고 화장실. 근데 여기 빌딩 관리를 꽤 잘 돼 있어서 벽이라든지 뭐 이런 화장실 이렇게 바닥 그리고 이제 유닛에 이런 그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있어서 살기는 꽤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치가 워낙에 중심에 있어서 소호의 중심에 있고 전철하고도 뭐 한 두 블락도 안 되는 거리 위치에 있고 엘리베이터 없는 빌딩이긴 한데 1층에 있으니까 사실 뭐 엘리베이터 없다고 크게 불편할 것 같지는 않고 여기 임대료는 3,800불 정도? 한국 돈으로 한 450, 60만 원 되려나요? 네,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빌딩에 상층부에 또 다른 유닛인데 거기는 two bedroom이거든요. 거기도 한번 가보시죠. 근데 엘리베이터가 없으니까 예, 좀 걸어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2층에 올라와서 여기는 벽도 이렇게 타일이에요. 타일이고 바닥도 다 타일이고 깔끔하긴 하네요. 깔끔하긴 하고 1B 여기 이제 two bedroom입니다. Two bedroom인데 2층에 있고 들어오면 이렇게 living room이 개방감이 좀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 되어 있고 주방도 이렇게 separate 돼 있고 이쪽이 예, 가격은 여기가 6,100불이에요. 밑에가 3,700불이었으니까 여기 이제 two bedroom인데 사이즈가 더블 사이즈는 좀 안 되긴 하는 것 같은데 어찌됐건 금액은 6,100불이니까 싸지는 않아요. <laughs> 그렇지만 맨하탄의 이 정도 사이즈의 two bedroom의 이 위치라면 새로 지은 데 같은 경우에는 10,000불이 넘어가니까요. 그런 부분에서는 뭐 어느 정도의 포지셔닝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학생들이 두 명이서 살기에는 좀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직장인들도 두 분 정도 사시는 게 괜찮을 것 같고 방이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나 있는데 되게 비슷한 사이즈거든요. 뭐 침대 하나 들어가고 책상이나 개인 뭐 화장대 이 정도 하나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창도 커서 볕이 좀 잘 들어오게 돼 있네요. 돼 있고 이쪽 방은 이제 서쪽을 바라보고 있는 방인데 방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좀 조용한 걸 선호하는 분은 이쪽을 좀 선호할 것 같고 저쪽은 조금 더 개방감 있고 여기는 이렇게 나무 view가 있는 <laughs> tree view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6천 사실 뭐 제 체감상으로는 아주 뭐 싼 것 같진 않고 그렇다고 또 뭐 이 위치나 이런 마감 이런 깔끔하게 빌딩이 되어 있는 거 치고는 6,100불이면 또 그렇게 많이 비싼 것 같진 않아요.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빌딩을 나와서 차를 타고 이제 한 블럭만 내려가면 이쪽에 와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여기 프린스 스트리트라고 그 소호의 중심이죠. 소호의 중심이고 이쪽에.